조심해서 가시다 보면 알고서 가셔요. 알고서 가시다 보면은 좋은 것을 내가 얻을 것이며 그냥 아, 다 뭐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시다 보면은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한 어, 소탐대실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.
음, 좋습니다.
음.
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일월신궁의 인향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자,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닭띠분들 총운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.
음, 음.
닭띠분들 좀 어떨 것 같으신지. 일단은 조, 안 좋은 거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안 좋은 거요?
네.
저는 올해 닭띠분들 몸 좀 사렸으면 좋겠습니다.
어.
어, 왜냐하면은 이 닭띠분들도 소탐대실이라고 이게 작은 거를 내가 취득하려고 보면은 큰 걸 잃어버려요. 좀 내려놓으세요. 좀 내려놓으시고 남의 말도 조금 들으세요.
음.
왜냐면은 사람이 다 이게 정답일 수는 없어요.
네.
어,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고 색깔이 다른 것 뿐이거든요. 그 다름을 좀 인정해 주셨으면 해요.
음. 음.
해서 제가 또 이번에 또 기도를 통해서 지금, 음, 봤을 때 우리 사십 대, 사십 대, 어, 닭띠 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
음. 음. 음.
조심해서 가시다 보면 알고서 가셔요. 알고서 가시다 보면은 좋은 것을 내가 얻을 것이며 그냥 아, 다 뭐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시다 보면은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한, 어, 소탐대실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.
음, 좋습니다.
음.
그러면은 닭띠분들 좋은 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?
어, 좋은 점은 그래도 이분들이 굉장히 닭띠분들이 보면은, 어, 좀 머리가 되게 좋으세요.
네.
머리가 되게 좋다 보니까, 어, 좀 지혜도 많고 해서 그거를 좀 살리셔서 좀 될 수 있으면은, 음, 좀 옆에 사람들한테 나쁜 말보다는 좋은 말, 좀 덕담을 좀 많이 좀 해주시면은 그게 나중에는 부메랑에 대해서 저한테 다 돌아온답니다.
네. 네. 네.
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음. 어, 사실 닭띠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올해까지가 뭐 삼재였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음.
올해 뭐 생일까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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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 저번 삼재가 닭띠였으니까.
음, 음, 음.
그 이분들은 어쨌든 이제 삼재가 거의 끝났잖아요.
네네네.
운기 자체가 좀 좋아질 일이 더 많, 많아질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이제 올해만 좀, 좀 잘 넘기시면은 이제 내년에는 그래도 우리 닭띠분들이 좀 살아날 것 같아요.
네. 음.
좋은 게 온다고 해서 바로 확 좋아지는 게 아니고, 나쁘, 나 너무너무 안 좋은 게 나쁜 게 가신다고 해서 한 번에 샥 또 걷어서 가는 건 아니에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, 이게 조금 delay 될 수는 있어요. delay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항상 선행 후 후덕하다 하잖아요.
음. 음.
그 말을, 그거를 단어를 깊이 새기시고 실천하신다 그러면은 그 덕은 항상 보실 겁니다.
음, 좋습니다. 어쨌든 간에 닭띠분들도 좀 베풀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. 그걸 명심하시면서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